찬송 부르겠습니다. 368장입니다. 찬송가 368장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저리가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할렐루야. 369장 부르겠습니다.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필한 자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아멘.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네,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운 일기 속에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또 올 들어 큰 한파가 몰려왔지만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와서 엎드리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큰 믿음 주시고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 앞에 엎드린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잠자리에 들어있는 성도들까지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앞에 힘써 헌신하며 약속된 복을 누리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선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혼을 추수하게 하시고 삶이 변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되 물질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문을 여시고 큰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정직하게 설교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권능의 큰 임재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아모스 제7장입니다. 아모스 7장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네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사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에 건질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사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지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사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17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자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3장부터 6장까지 심판의 촉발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7장에서 9장까지는 5개의 환상을 언급하는데 그 중에서 3개의 환상이 본문에 나옵니다. 메뚜기 재앙과 불, 그리고 다림줄 재앙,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타락한 선지자 아마샤와 영적 대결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입니다.
왕이 풀을 벤 후에 메뚜기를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왕이 풀을 벴어요. 왕이 풀을 벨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풀은 우리가 생각하는 소 먹는 그런 풀, 양이 뜯어먹는 풀이 아니고 추수를 말합니다. 곡물을 한번 추수한 이후에 그 말입니다. 곡물을 한번 추수한 이후에, 그리고 추수한 장소에 다시 풀이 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이모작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뭐 보리와 밀을 이모작하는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그 풀을 베고 나니까 밑에 그루터기가 남아있고 그루터기에서 뾰족뾰족 싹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렇게 나오는 싹은 이제 짐승들이 먹는 거죠. 예, 그러므로 아주 기후가 좋은 거예요, 지금. 왜 그렇습니까? 이 풀을 벴다고 하는 것, 그 추수를 했다고 하는 것은 이미 건기가 시작된 거 아닙니까? 건기가 시작됐는데 그 장맛비와 늦은 비가 아주 흡족하게 와가지고 땅에 습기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땅에 습기가 많으니까 일정 시간 지나가니까 거기서 이제 다시 풀이 올라오는 거죠. 그런데 메뚜기가 와서 땅에 풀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무서운 재앙이죠. 왕이 추수했다라고 하는 건요, 다른 일반 서민들은 추수할 곡식이 아직 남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걸 메뚜기가 날아와서 다 먹어버립니다. 왕의 밭에서만 이 메뚜기가 풀을 먹었겠습니까? 서민들의 밭, 추수하지 않은 그 밀과 보리가 남아있는 그런 땅에 퍼져갖고 말입니다. 모든 걸 다 먹어버리는 거죠. 이러고 나면 추수할 게 없어지지 않습니까? 이파리만 뜯어먹는 게 아니라 나달까지 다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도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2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재앙을 멈추어 주십시오. 야곱은 너무 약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이 메시지가 어디에 전해지고 있어요? 북왕국 이스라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로보암 2세 왕이 나오고 또 아마샤가 나오잖아요. 베델의 선지자 아마샤. 그 베델의 타락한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여호와라고 부르는 그 타락한 성전에 있는 선지자. 이들이 나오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입니다. 남왕국 유다에 대한 예언이 아니죠. 근데 뭐라고 부릅니까? 야곱이 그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매를 맞을지라도 재앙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전쟁을 통해 가지고 세상에 잡혀가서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아들 딸리는 것은 틀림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선택된 남왕국만 부른다고 하면 유다가 베냐민이 그렇게 부르셨을 겁니다. 그렇게 부르지 않으십니다. 야곱이 그렇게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지금요. 이렇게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애잔하잖아요. 이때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살려주십시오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재앙입니다. 불입니다. 불이 나타나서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올라오려고 합니다.
이 재앙이 얼마나 심하게 했던지 바다를 삼켰다라고 말합니다. 바다를 말리는 그런 큰 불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서운 재앙이죠. 뭐 요즘이야 바다에 불이 있다. 그 뭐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잖아요. 막 엘니뇨 현상이 오면 또 라니뇨 현상이 오면요, 수온이 얼마나 뜨거워집니까? 이 서해안 같은 경우는요, 여름이 와가지고 엘니뇨 현상이 와가지고요, 바닷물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바닷물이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왜 그러면 바닷물에 들어가면 시원해야 되는데 바닷물에 들어가면 땀이 난다고 그래요. 바닷물이 그렇게 뜨거워 뜨뜻해지는 건 20도가 넘어버리니까요. 바다 수온이요. 그러니까 뭐 바닷속에 살고 있는 어장들이 황폐해지는 거죠. 그 많은 그 물고기들이 그 어장에 들어있는 물고기들 다 죽어버리고 떼죽어나는 겁니다. 전복이 죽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물고기들, 뭐 양어장 하고 있는, 이제 그게는 이제 양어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지상에 있는 양어장이 아니라 바다에 있는 큰 그물을 쳐놓는 겁니다. 물론 바다도 그물을 칩니다. 그게 풀어놓고 생기는데 하는데 뭐 그냥 수온이 20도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다 죽는 거죠. 물고기가. 무서운 재앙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불이 바다를 삼켰다라고 말합니다. 뭐 이런 경우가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근데 무서운 재앙입니다. 지중해가 불에 의해서 삼켜진다. 지중해에서 올라오는 물고기가 없어진다. 이런 일이죠. 그런데 그 불이 올라와갖고 육지까지 먹으려고 한다. 이제는 이 육지에 있는 농사 짓는 사람들이 농사를 하나도 추수할 수 없게 돼버린 거죠. 너무 뜨거워지니까요. 나달이 연걸어야 되는데 나달이 연걸 수가 없어지는 겁니다. 비가 안 오니까요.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면 무섭잖아요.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나서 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 청하건대 그치십시오. 야곱이 너무 미약합니다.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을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지금요. 어떤 재앙을 기다리고 어떤 재앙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모스는 알잖아요. 그럼 농부였고 뽕나무 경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요. 하나님에 의해서 쓰임 받잖아요. 하나님 그런 계시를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환상을 주십니다. 이건 다림줄입니다. 예, 다림줄을 쥐고 어떤 사람이 이제 담 곁에 서 있어요. 그 묻습니다. 너가 뭘 보느냐? 예, 다림줄을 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무슨 말입니까? 다림줄은 이 벽이 수평으로 섰는지 그걸 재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다림줄을 들고 재보니까 이 벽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그 위에 뭘 올리겠습니까? 지붕을 어떻게 올리겠어요? 가시 올려야 되고 석가래 올려야 되고 지붕을 올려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게 무게가 만만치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벽이 기울어졌습니까? 집을 지을 수 없는 거죠. 허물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림줄을 재보니까 많이 기울어져 있다. 못 미친다는 이야기, 수평으로 수직으로 똑바로 서야 되는데 못 미쳐요. 그럼 허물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심판하시겠다는 이야기죠. 내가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정말 용서하지 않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지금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아직 안 늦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9절에 보니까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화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다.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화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다. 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혈통은 이삭으로 이어지죠. 이삭의 혈통은 야곱으로 이어지고 야곱의 혈통은 이제 그때부터 남왕국 북왕국이 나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남왕국 북왕국이 나누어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삭의 산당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뭐 이삭이 우상을 숭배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로 구별되어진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삭이 12지파를 다 지금 품에 안는 거죠. 나중에 여로보암을 개인적으로 지적을 합니다. 그게 회파되어진다. 그게 우상 숭배로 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밖에 더 있습니까? 지금 솔로몬 성전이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산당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산당들이 회폐되어지고 전부 끌어엎어지고 불태워져야 되는데 버젓이 남아있습니다. 산당들을 회폐한 왕은 얼마 안 됩니다. 히스기야가 그랬죠. 여호사밧이 그랬죠. 또 이 바벨론 침략전에 나오는 그 왕 이름 생각이 잘 안 나네요. 그 왕 때 그랬죠. 다윗도 산당 엎어버리지 못했어요. 기드온은 산당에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기브온 산당에 갔어요. 그 당시 기브온 산당이 바알 산당들 중에 가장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 오만한 행동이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왜 산당을 찾아갑니까? 아무리 작더라도 실로를 가야죠. 손바닥만한 성전이라고 하더라도 실로를 찾아가서 마당을 넓혀갖고서라도 일천번제를 드려야죠. 그걸 못했습니다. 왕들이. 그 사람이 그걸 지적하십니다. 그러면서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칼로. 전쟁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때에 10절에 보니까 베델 제사장 아마샤가 일어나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전쟁이 일어나서 여로보암이 망한다. 근데 여로보암은 그 북왕국 이스라엘을 건국했던 그 여로보암이 아니고요. 여로보암 2세 왕입니다. 그 건국왕, 그 여로보암을 하도 존경을 해가지고 지금 왕이 된 자가 자기 왕의 이름을 여로보암 2세라고 바꾼 거죠. 이 왕 때는, 여로보암 2세 왕 때는요, 남북 왕국을 통틀어가지고 경제적으로 가장 부흥하고 번성하던 때입니다. 신기하죠. 막 이렇게 번성했던 때가 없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악과 죄를 저지르는데도 막 물질이 풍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니까요, 기분이 몹시 나쁜 거죠. 타락한 제사장 아마샤가 부릅니다. 아마샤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니까 집안 전체가 제사장이에요, 지금요. 그러면서 여로보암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니 그 말을, 그가 하는 이 말을 이 땅이 견디지 못합니다. 뭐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죄를 지적하고 심판이 온다라고 말하니까 그걸 누가 용납하겠습니까? 그걸 받아들이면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된 거죠. 뭐 그랬더니 아마샤가 아모스를 이제 허락을 얻었겠죠. 이 아모스를 유다 땅으로 쫓아보내라. 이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 그랬더니 12절에 보니까 아마샤가 쫓아갔습니다. 그러면 유다 땅으로 가라. 거기서 떡이나 먹어라. 거기서 예언이나 해라. 이 나라는 왕의 성소고 나라의 궁궐이다. 야, 왕의 성소라고. 하나님의 성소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당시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나오는 걸 먹은 게 아니라 왕이 주는 월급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기는 왕의 성소라고 부르는 거죠. 아주 타락할 대로 타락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나라의 보조를 받으면 안 돼요. 여러분도 십일조하고 가급적이면은 그 연말정산을 하지 말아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십일조 있잖아요. 하나님께 있지 나라에 있습니까? 그 십일조의 대가를 왜 나라에서 받습니까? 제 이름으로는 연말정산 청구하지 않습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왕의 성소요. 지금 얼마나 타락했는지 왕의 성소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아모스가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의 말씀을 또 전합니다. 나는 목자고 뽕나무 재배하는 사람이다. 나는 목자고 나는 농부다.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다. 이렇게 내 일에 열심히 하고 양이나 치고 농사를 짓던 나를 하나님이 부르셔갖고 예언의 말씀을 주셨다. 근데 예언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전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너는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 경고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 심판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지 말라라고 말하니까 그게 하나님께 대한 대항이 아닙니까? 하나님께 대한 그 주권적 대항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17절 말씀에 또 무서운 말을 합니다. 내 아내는 창녀가 되고 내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전쟁터에 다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땅은 나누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가져갈 것이다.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간다. 예언대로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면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자기는 심판당하지 않을 줄 압니다.
교회 안에 가짜 그리스도인이 적지 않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종말의 교훈을 보면 50%가 구원받습니다. 두 사람이 맷돌을 가는데 한 사람만 데려갑니다. 두 사람이 잠을 자는데 한 사람만 데려가요. 열 처녀가 나갔는데 다섯만 들어가요. 뭐 그렇다고 해서 50%만 구원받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버려질 자가 우리 생각보다 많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자가 우리 생각보다 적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좁은 길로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자신의 믿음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어려운 세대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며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내 지혜와 내 힘과 내 실력을 가지고 끌어모으려고 하지 마시고 기적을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면, 하나님의 손으로 집어서 채워주시면 그 충만해지는 겁니다. 이 복을 받고 형통하고 그리고 번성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예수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말씀과 능력과 권능 위에 굳게 서도록 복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말씀 앞에 힘을 다하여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순종하는 과정에서 혹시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범죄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 복을 주어서 행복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 잘 믿고 믿음의 복을 받아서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부흥하게 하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가 더하도록 우리 영광교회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부흥의 문을 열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공산주의자들의 그 원리를 따르는 정치인들이 절대로 득세하거나 그들이 생각하는 바가 성사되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께 굴복하는 거룩한 정치인들이 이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품에 품어주시고 대통령을 악한 자들이 시험하지 흔들지 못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하나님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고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아